근데 헬기 좀 타보셨어요? 어떻게 떨지도 않으시고.
뭐 이 정도요. 보통이죠.
보통은 저렇죠.
양모, 너 이래서 환자 살릴 수 있겠어?
고소공포증이 있어서요.
갈 길이 멀다.
응급환자 발생입니다.
북한산 등산로에서 실족사로 심각한 부상을 입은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직접 이송헬기를 타고 현장으로 이동하는 백강혁과 양재원인데요.
현장 상황은 어떤가?
현재 환자 상황 심각합니다. 의식불명에 맥박도 아주 희미하고요. 의사랑 같이 오고 계신 거 맞죠? 지금 상태로는 이송도 힘들어요.
서둘르셔야겠는데요, 기장님.
무리입니다. 돌풍 때문에 더는 못 가요.
날씨가 흐려 시야 확보가 어려운 데다 돌풍까지 불어 사고 현장으로 접근이 어려운 상황이었죠.
예?
이러다 우리 다 죽어요. 회항해야 됩니다.
그럼 뭐 어쩔 수 없네.
그렇게 사기캐 백강혁은 돌풍을 뚫고 직접 헬기를 조종해 사고 현장으로 가는데요.
빨리 와! 진짜 진짜 안 돼요! 양모! 네 가족이어도 이럴 거야?
경기까지 일으키며 거부하던 양재원은 가족이란 말에 용기를 내보는데요.
지금 뛰어내리실 건 아니죠?
어떡합니다. 교수님!